자, 11월 2일 가을 냉면입니다. 가을 냉면. 냉면은 어디 거죠? 풀무원 칠갑산. 육수는 칠갑산.
풀무원하고 칠갑산 섞은 거.
자, 한번 냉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야 돼. 오빠. 어? 오빠 운동화 되게 많을 텐데.
냉면.
저거 다 할 수 있어? 영상 찍을 거지 또.
라이브 할까, 시원해.
가위 줄까?
어? 아니.
계란 먼저 먹지.
계란 어디가 버렸어?
응?
저 겨자하고 넣었지.
응.
식초도 넣었지.
응. 겨자 더 줄까?
응. 자, 냉면, 냉면.
좀 맛있다.
냉면은 집에서 해먹는 냉면이 제일 맛있어요. 영종도에는 냉면이 그렇게 맛있는 집이 없어요. 아, 송가냉면. 휴무입니다. 휴무. 동절기 휴무 이제 끝났어요. 그 집은. 딴 데 뭐 해외로 가셨나 봐요. 다. 그럴 수도 있지, 맞지?
어떻게 보면 똑똑한 장사일 수도 있어, 그게. 괜찮아?
와.
좀 싱겁지?
아니?
이게 녹아야 되는데. 안 녹을 것 같아, 다 먹는 동안. 이거 빼서 살짝 전자레인지에 돌릴까?
아니?
얼음? 이거 너무 먹어, 맛있어.
응.
응? 깍두기 먹어봐. 먹을만해, 냉면? 응?
응?
냉면 좀 싱겁지? 건강.
뭘 먹으라고 하는 거야? 만두.
먹었어, 아까.
만두, 만두.
먹어봐. 맛있어.
그거 다 먹을게.
다 먹으라고 해놓고 살 빼라고 하지.
음. 음.
밍밍하지?
음.
야채도 그 얼음이 녹아야 되는데.
어때 뭐?
옛날에 나의 사랑 나의 신부가 이렇게 했지.
와, 양이 엄청 많다. 두 개 삶은 거야?
세 개 삶으라며. 오빠 두 개 먹는다고.
어, 자기 하나 먹고.
음. 근데 한 개가 양이 많더라고. 많지?
음.
밥 먹을 수 있어? 이것도 못 먹겠지. 깍두기 좀 달게 달아. 괜찮아? 아, 국물 녹아야 되는데. 이거 나 국물 더 먹어.
됐어, 됐어.
난 잘 안 먹어.
만두.
구석구석 깨끗이 했나 몰라.
어, 엄청 깨끗하게 했다.
여기 후게도 다 닦았어?
그럼,
저기도 후게 다 했어?
언제부턴가 오빠의 청소를 불신하는 그런 자세 안 좋아.
아니, 오빠 언제부턴가 설거지통에 막 찌꺼기도 묻어있고 얼른 싹 닦고 그냥 깨끗하게 하시려던 사람이 뭐 고추장도 튀겨 있고 안에 막 저 그릇 얹어놓은 밑에는 막 엄청난 쓰레기 있고
난 기억 안 나. 난
정치인들이 기억 안 나 이런 것 때문에 문제인 거야.
나는 깨끗하게 했던 것밖에 기억이 안 나.
뜸들이기를 시작합니다.
김치가 색깔이 참 예쁘게 됐지? 그치, 오빠? 왜?
먹고 소파에 좀 앉았다가 해야 되겠어.
힘들지?
다리가 후달려. 저거 계속 서서 해야 되는데. 정말.
의자 하나 가져가서 하면 되지. 이거 아니면 저거 화장대 의자 갖고 가. 아, 의자 있잖아.
싫어.
의자 갖고 가. 가서 앉아서 해. 의자 있잖아, 오빠. 하얀 거, 우리. 접이식. 가져가서 해. 어? 어? 거기서 나오지 마. 문 앞에 내가 밥 차려서 놓을 테니까. 알았지? 어? 알았지?
와.
배고프면 문 두드려. <laughs> 갖다 줄게.
와, 대박이다. 야, 역시 석사를 하니까 생각의 확장성이 이제 좋아졌는데? 응? 옛날에는 거기서 딱 머물렀는데.
우리는 더 했어. 두 개 먹어. 나 하나만 먹을래. 이거 다, 또 다 냄비가 세 개야. 다 설거지야. 그냥 하고 빨래 돌리고 빨래 개고. 저 봐봐. TV 밑에 그 다 먼지. 저 다 닦아야 돼. 이따가.
뭐 행복 아니야?
왜?
군대에서 행정보급반, 아니 보급관이라고 상사 원사들이 와가지고 늘 쓱.
오빠 저쪽 방에 그림,
자, 조병장 일로 와봐. 먼저 보여 안 보여?
아니, 그림 다 들고서는 했어?
그럼
화분도?
화분 다 밀고 땡기고 닦고. 이런다 이렇게. 조병장. 진짜 그런다니까.
근데 저거 닦은 거야? 저거 왜 그래? 저 봐봐.
뭐?
저거.
어디?
저거 일로. 바다.
저거는 그거잖아.
그거 아저씨가 다 지웠어.
뭘 지워?
그거 닦이면 어떡할래? 닦이면 어떡할래?